즐거운 영상 제작을 위한 첫걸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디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애프터이펙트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원래 이제 프리미어 한 번, 애프터이펙트 한 번 이렇게 좀 번갈아 가면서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 프리미어를 하다가 보니까 또 이게 또 다룰 게 많고 또 이거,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건 이렇게 크크크 글씨가 퐁 튀어 올라오면서 자기 멋대로 마구마구 움직이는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요거 진짜 웃는 것 같죠? 이 애프터이펙트의 보석 같은 기능인 애니메이터를 활용해서 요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 거고요. 이걸 소스로 출력해서 프리미어에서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 방법도 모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보셔야겠죠? 비디즈의 애프터이펙트 지금 시작합니다. 자, 먼저 composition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눌러서 New Composition 세팅 열어주시고요. 여기 아래에 있는 preset 눌러서 여기 에이치디티비 천팔십 이십구 점 구칠 요거 선택을 해줄게요. 뭐 길이는 십오 초 정도 적당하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오케이를 눌러서 이렇게 composition 생성을 해줍니다. 이제 텍스트를 적어줘야겠죠. 컨트롤 T 눌러서 자막 도구로 바꿔주시고 화면 중앙쯤 이렇게 클릭을 한 다음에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이렇게 크크크크 적어주도록 합니다. 그래서 요 녀석 폰트는 저는 약간 좀 귀여운 느낌의 요 어, 메이플 스토리 제로 바꿔줄 거고요. 가장 두꺼운 볼드로 이렇게 선택을 해줄 겁니다. 뭐 크기는 백오십 정도 괜찮은 것 같고요. 글씨는 요 지금 약간 붉은색 계통으로 되어 있는데 흰색 계통, 어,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검은색 스트로크 지금 쳐줬어요. 그래서 스트로크 두께는 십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아래 얼라인 패널에서 요거 버튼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화면 중앙에 오게 해주시고, 이 자막이 조금 아래쪽에 있어야 하니까 selection tool로 다시 바꾸신 다음에 이렇게 쭉 해서 한 요 정도 아래 위치에 오게 화면에서 내려주도록 합니다. 괜찮죠? 요 정도 좀 올려줄까요? 한 요 정도로 해서 옮겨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애니메이터를 한번 사용을 해볼까요? 여기 보면은 크크크 레이어가 하나 생성이 되어 있죠. 여기 화살표를 눌러서 옵션을 확장을 해보면은 여기에 Animate라고 해서 조그만, 어, 삼각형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클릭을 해보면은 이렇게 다양한 옵션들이 쭉 뜨죠. 뭐 약간 포지션, 스케일, 뭐 로테이션 이런 식으로 익숙한 녀석들이 모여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만들 애니메이션에 해당하는 옵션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우리는 이 아래서 크크크크 하는 글씨가 튀어오르는데 이 글씨들의 위치와 크기와 이 회전까지 자기 멋대로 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요거 먼저 단계를 나눠서 글씨가 튀어 올라오는 요 애니메이션부터 한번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여기 애니메이터 옵션 중에서 저는 포지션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아래 애니메이터 일이라는 그룹이 생기면서 여기 포지션 옵션이 나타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포지션 옵션을 이렇게 드래그 해보면은 화면에서 이렇게 텍스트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요거를 화면 아래로 완전히 이렇게 내려줄게요. 하면은 뭐 한 삼백 정도, 요 정도로 이렇게 내리면은 화면 아래로 완전히 내려가겠네요. 그죠? 자, 지금 방금 만들어준 요 애니메이터 일은 시작 위치를 잡아준 초기 세팅이에요. 이제 움직임을 잡아주기 위해서 애니메이터를 하나 더 추가를 할 겁니다. 어떻게 하냐? 애니메이터 일을 선택을 하시고 우리 복제하는 단축키 컨트롤 D를 눌러서 복제를 해줍니다. 그럼 바로 애니메이터 이 그룹이 생겼죠. 이 녀석 화살표를 눌러서 옵션을 열어주시고 이제 텍스트가 다시 원래 위치, 아까 있었던 위치로 올라와야 하니까 이 포지션 Y 지금 삼백으로 올라와 있는데 이거는 쭉 이렇게 내려줍니다. 그럼 다시 이렇게 쭉 올라오겠죠. 그래서 이거 절대 위치거든요. 기존에 있었던 위치에서 삼백만큼 내렸으니까 여기서는 마이너스 삼백만큼 해주면은 다시 아까 원래 위치로 돌아가게 돼요. 근데 여기서 그냥 원래 위치로 딱 돌아가는 게 아니고 살짝 위로 올라갔다가 맨 마지막 위치로 딱 떨어지는, 그걸 우리가 바운스 효과라고 하죠. 그래서 바운스 되는 효과를 위해서 한 삼백팔십까지, 이 녀석은 삼백이 아니라 한 삼백팔십까지 이렇게 조금 더 올라가게 만들어 줄게요. 자, 이렇게 해줘서 인디케이터를 이제 움직여 보면 뭔가 움직여야 하는데 뭐 아무런 변화가 없죠. 그냥 이 위에 올라온 상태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움직임이 생기게끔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이쪽에 있는 range selector라는 녀석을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range selector는 우리가 애니메이터를 이용해서 설정해 준 값이 적용되는 범위를 정해줄 수 있는 그러한 옵션입니다. 지금은 요 애니메이터 이를 이용해서 포지션을 우리가 다시 원위치로 올려줬잖아요. 그게 이 텍스트 전체에 적용된 상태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드래그를 해봐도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애니메이터 이에 있는 range selector 화살표를 눌러서 옵션을 확장을 해보면은 이렇게 스타트와 엔드 그리고 offset 그리고 어드밴스 이런 옵션들이 추가로 나오게 됩니다. 어, 요거는 뭐 개인 취향이고 디테일 차이가 조금 있기는 한데 간단하게 이 offset에 키프레임을 많이 찍는 편이에요. offset은 말 그대로 기준점인데 이 기준점만 움직여도 이 적용 범위를 우리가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녀석 한번 조정해 볼까요? 이렇게 드래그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글자가 하나씩 내려가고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어, 다시 원래대로 만들어 놓고 영 초로 가신 다음에 이 offset 스톱워치 클릭을 해서 키프레임을 하나 찍어 주시고 일 초로 이동을 할게요. 일 초로 이렇게 이동을 해서 여기 다이아몬드 눌러서 키프레임을 하나 더 찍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영 초로 가신 다음에 영 초에는 이 텍스트가 모두 아래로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offset을 쭉 내려줄게요. 지금 영인데 마이너스 백으로 이렇게 내려주면은 텍스트가 모두 아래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거는 이 애니메이터가 전혀 적용이 되지 않은 상태인 거예요. 그런 다음에 다시 일 초로 딱 이동을 해서 이 애니메이터가 지금 모두가 다 적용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모두 올라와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재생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글자가 하나씩 툭툭툭툭 올라오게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올라오기는 하는데 이 애니메이션이 뭔가 부자연스럽고 좀 딱딱하죠. 이거를 좀 스무스하고 텐션감 있게 바꿔주려면은 이 아래에 있는 어드밴스드 옵션을 조금 만져줘야 합니다. 요거 어드밴스드 확장을 이렇게 해보면은 이렇게 뭔가 되게 복잡한 메뉴들이 쭉 나오는데요. 어, 우리는 이 모션을 좀 자연스럽게 만들고 싶은 거니까 여기 아래쪽에 있는 요 부분에 있는 옵션을 만져줘야 합니다. 먼저 이 쉐입부터 바꿔줄 건데요. 이 이 범위를 어떤 모양으로 할 건지 정하는 옵션인데 기본 세팅은 이 스퀘어로 되어 있어요. 이 스퀘어가 이 부자연스러운 모션의 주범인데 이걸 꼭 바꿔주셔야 합니다. 클릭을 한 다음에 램프 다운을 가장 많이 사용을 해요. 이게 곡선 형태로 선택을 하는 건데 이렇게 바로 바꿔보면은 딱 하나의 글씨가 아니라 넓은 영역에 영향을 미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영 초는 다 텍스트가 내려와 있는데 일 초로 딱 가면 텍스트가 절반밖에 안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요 일 초의 offset을 더 늘려줄게요. 이렇게 백으로 쭉 늘려주면은 이런 식으로 모든 텍스트가 올라오게 됩니다. 이 쉐입에 따라서 이 offset이 적용되는 범위가 조금 달라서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만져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가속도를 더해줄 겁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ease high와 ease low가 바로 가속도 옵션이에요. 어, 이 offset에 있는 키프레임에다가 그래프 뭐 에프구 ease ease 만들어 가지고 어, 그래프를 조절을 해줄 수도 있는데 간단하게 여기 있는 ease high와 ease low에다가 뭐 오십 그리고 오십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면은 어, 훨씬 간단하게 텐션감 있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재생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더 모션이 스무스해졌죠. 자, 이제 이렇게 튀어 올라왔으니 마지막으로 제 자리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원래 자리보다 얼마큼이었죠? 팔십만큼 좀 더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애니메이터 이를 클릭을 한 다음에 한 번 더 복제를 해줍니다. 컨트롤 D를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터 삼이 아래에 생겼어요. 요거 좀 줄여줄게요. 애니메이터 일이랑 이는 이렇게 줄여주시고 애니메이터 삼이 이렇게 복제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팔십만큼 내려가게 포지션 값을 조절을 해줄 거예요. 지금 삼백팔십으로 올라와 있죠? 이 녀석을 팔십으로 이렇게 딱 바꿔줄게요. 그러면은 애니메이터 일의 가장 아래로 내려가 있는 기본 세팅이었고 애니메이터 이는 삼백팔십만큼 위로 튀어 올라와 있는 상태. 그쵸? 그리고 난 다음에 팔십만큼 더 올라왔으니까 애니메이터 삼에서 팔십만큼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잡아줬던 원래 위치로 돌아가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보면은 이 offset의 keyframe이 첫 번째 애니메이터 이와 똑같이 이제 찍혀 있어요. 왜냐하면 복제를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재생을 해도 한 번에 애니메이터 이와 삼이 동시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뭔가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 해서 이 애니메이터 삼의 keyframe을 전체 드래그를 하시고 십 프레임만 뒤로 딱 이동을 해서 십 프레임 뒤에 애니메이터 삼이 적용되게끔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한 다음에 작업 영역 좀 늘려서 재생을 해보면은 어때요? 이렇게 크크크 글씨가 통 튀어오르는 텍스트 애니메이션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튀어오르는 애니메이션을 완성했다면 이제 자기 멋대로 움직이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애니메이터의 wiggly selector라는 기능을 이용해 줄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만들어준 애니메이터 삼도 이렇게 닫아서 좀 축소를 해주시고 새로운 애니메이터를 만들어 줄 겁니다. 여기 텍스트 옆에 animate 버튼 한 번 더 눌러 주시고요. 어, 여기 속성 중에서 어, 우선 포지션을 선택을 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애니메이터 사가 새롭게 생기죠. 여기에 add 버튼이라고 있어요. 애니메이터 사의 add 버튼을 또 눌러서 크기도 달라져야 하니까 property에서 스케일 추가를 해주시고 한 번 더 add 버튼에 property에 회전도 해야 되니까 로테이션도 이렇게 클릭해서 추가를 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add 버튼을 눌러서 property가 아닌 그 밑에 selector 쪽으로 가보면은 range, wiggly, expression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이 나오는데 거기서 가운데에 있는 wiggly selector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wiggly selector라는 녀석이 추가가 되죠. 이게 자기 멋대로 움직임을 만들어주는 그러한 옵션이에요. 이제 아래에 있는 포지션과 스케일, 로테이션 옵션에 변했으면 하는 값을 입력해주면 됩니다. 이 포지션은 뭐 간단하게 X, Y 각각 한 이십 정도씩 움직이게 하면 될 것 같고, 스케일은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리고 요 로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움직이게 입력을 해주고, 좀 여유 있게 이렇게 작업 영역 한 오 초까지 정도로 늘려주고 난 다음에 재생을 해보면은 크크크 글씨가 이렇게 튀어오르고 난 다음에 자기 멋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크크크크 텍스트 애니메이션 완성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자막을 활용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작업 영역은 충분히 길게 잡아주셔야 돼요. 뭐 오래 쓸 수도 있으니까 해서 이렇게 십 초 정도까지 간 다음에 N 눌러서 이렇게 작업 영역 잡아주시고 렌더링을 걸어줄 겁니다. 컨트롤 M 눌러서 render queue 창으로 바꿔주시면은 아웃풋 모듈에 여기 보시면은 아웃풋 모듈이라고 있죠. 이게 high quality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아웃풋 모듈 세팅 창이 열려요.
여기서 포맷은 퀵타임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요 아래 포맷 옵션에 보면은 지금 애플 ProRes 사이이 코덱을 사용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을 클릭을 한 다음에 비디오 코덱을 애플 ProRes가 아닌 가장 위에 있는 애니메이션으로 바꿔줄 겁니다. 클릭을 딱 해주시고 아래에 있는 OK 눌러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포맷이 애니메이션으로 바뀌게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왼쪽에 있는 video output channel에 지금 알지비로 되어 있는데 이 녀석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알파 그리고 알지비 플러스 알파라는 이 녀석이 활성화가 됩니다. 알파 값을 포함한 알지비 이 녀석으로 선택을 해주시고 그리고 오케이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output to 여기 녀석 클릭을 해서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샘플 이렇게 해주시고 render를 눌러서 이렇게 쭉 클릭을 해서 뽑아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출력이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프리미어로 이렇게 넘어가서 방금 출력한 파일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방금 출력한 샘플 파일을 이렇게 추가를 해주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영상 위에 올려놓기만 하면 재생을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크크크크크 하고 튀어오르는 글씨를 추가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에펙이랑 뭐 다이나믹 링크를 연동을 해서 만들어 줄 수도 있지만 이렇게 크크크 같이 자주 사용하는 문구들은 아예 파일로 만들어 놓고 쓰는 게 뭐 편하고 피씨에도 부담이 덜 되니까 이렇게 한번 만들어서 사용해 보세요. 오늘은 이렇게 에펙의 애니메이터를 이용해서 크크크 하는 글씨가 튀어오르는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요거는 애니메이터를 이용해서 움직임을 잡아놨기 때문에 요 크크크 글씨를 내가 원하는 요런 식으로 혹은 뭐 요런 식으로 바꿔서 사용을 해도 똑같은 애니메이션이 적용이 되니까 뭐 필요한 글씨 요런 식으로 만들어 두고 사용하시면 좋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는 애프터이펙트도 좀 더 자주 다루도록 할게요. 모든 분들이 즐거운 영상 제작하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비디지였습니다. 안녕.